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진이에요. 오늘은 여기 뒤에 있는 베타 어항에 저면 여과기를 한번 뒤집어 볼 건데요. 사실 설치한 지 2달 반 정도밖에 안 됐어요. 그런데 벌써 막힘 현상이 보이더라고요. 원인 파악을 하기 위해서 리셋을 결정하게 됐고요. 꽤 힘든 작업이 될 것 같지만 그래도 도대체 왜 막혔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까요? 바로 이 어항이고요. 겉보기에는 기포도 잘 나오고 별 문제 없어 보여요. 하지만 이렇게 출수구를 조금만 수면 위로 올려보면 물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게 보이시죠? 바로 바닥재 부분이 꽉 막혀서 물이 전혀 순환하지 않기 때문인데요. 이렇게 넣고 있을 때는 전혀 눈치를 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사실 이곳에 영롱이가 살고 있었는데 영롱이가 이 상태로 계속 지내다가 데미지를 좀 받았어요. 수질 악화로 인해 지느러미 썩은 병이 걸린 것 같고요. 지금 옆 어항으로 옮겨서 치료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바닥재를 전체를 다 뒤집을 거고요. 대체 뭐 때문에 막혔는지 원인 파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닥재 밑에 있는 스폰지에서 뭔가 슬러지들이 잔뜩 쌓여서 막힌 게 아닌가 싶고, 저면판에 슬러지가 끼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쩌면 입구 근처에 뭔가 꽉 막혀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. 그러면 지금부터 물을 빼고 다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. 기포기는 끄고요. 수초가 활착된 유목도 꺼내줄게요. 마르면 안 되니까 물도 좀 부어놔줄게요. 사이펀으로 물을 빼내줄 거고요. 전에 한번 어항에 있는 새우들을 건져냈는데도 치새우들이 보여서 마저 건져내 주도록 할게요. 돌도 꺼내주고요. 물이 남아있는 채로 옮기면 무거우니까 거의 끝까지 다 빼도록 할게요. 이제 어항을 한번 꺼내볼게요. 에어호스 먼저 분리를 시키고요. 제가 작은 어항을 선호하는 게 무게가 너무 무거워지면 혼자 하기가 어려운 이유도 있어요. <laughs> 으쌰! 이렇게 가져왔고요. 이제 바닥재를 빼내보도록 할게요.
원래 흙냄새 같은 게 나야 되는데 지금 엄청 비린내가 나네요. 어항에서 비린내가 난다는 건 별로 좋은 현상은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어느 정도 바닥재를 걷어냈고요. 이제 스폰지를 한번 열어볼게요. 스폰지는 별로 안 막혔어요. 스폰지가 아니고 여기 보이세요? 슬러지가 이렇게 많이 끼어 있는 게 일단 보이고요. 이쪽 부분이 출수구로 나가는 밑부분인데 이쪽 부분이 꽉 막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옆쪽에도 사실 막혀 있고 이 다섯 개? 다섯 개 구멍밖에 없어요. 이 5개 구멍이 막혀버리면 물 순환이 아예 안 되는 형태였던 것 같고요. 차라리 여기를 완전히 다른 저면판처럼 뚫어버릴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네, 원인은 이곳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물구멍이 작다면 빨리 막힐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혹시 또 다른 이유를 발견하신 분 계시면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. 저는 저면 여과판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문제가 빈번하게 발생하면 안 되니까 같이 해결점을 찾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여과판은 펜플락스 여과판이었고요. 다른 저면 여과기처럼 이 출수구 파이프가 연결되는 이곳에 물이 잘 순환될 수 있도록 이곳을 뚫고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스폰지가 막는 게 아닌가 싶었는데 스폰지는 여전히 이렇게 기공이 크게 보여요. 스폰지는 큰 문제 없을 것 같고요. 그래도 이렇게 원인 파악이 된 것 같아서 기쁩니다. 짠! 오늘 이렇게 저면 여과기를 한번 뒤집어 보고 왜 막힌 건지 원인 파악을 해보았는데요. 다음에 저면 여과기를 또 설치할 일이 생기면 이 점을 보완해서 설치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베타 어항은 이왕 뒤집은 김에 역저면 여과기를 설치해 보려고 하는데요. 그거는 다음 영상에 준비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또 만나요. 안녕.